안녕하세요, 산타는 뽀야예요. 자, 오늘도 좋은 품종 여덟 가지 품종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그 중에 일 번은 중투호입니다. 자, 촉수가 꽤 되는 중투호인데요. 약간 주금빛이 도는 그런 색감을 보여주고 있네요. 자, 보시는 것처럼 어, 엽성이 입변, 자, 거의 입변에 준하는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주 바닥바닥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는데요. 자, 이거 작품으로 잘 만들면 괜찮을 텐데요. 좀 아직 어, 잘 배양을 해서 좀 더 만들어 가야겠죠. 자, 엽성이 아주 좋은, 자, 중투호고요. 어, 색감도 은은한 그 색감이 아주 이쁜, 자, 중투호네요. 엽성 중투호고요. 자, 다섯 촉입니다. 신화도 하나 있고 자마가 약 네 개 정도가 보여지는데요. 십오 센티미터에 폭이 약 영 점 구 전후가 나오는, 자, 엽성 중투호. 자, 중투호는 일 번입니다. 중투호 뿌리입니다. 다섯 촉에 신화 하나, 자마가 약 네 개 정도가 있는 중투호 뿌리입니다. 자, 명품의 삼반 미금입니다. 자, 미금. 자, 명품의 삼반으로 아주 가격대가 상당했던 그런 개체인데요. 자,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삼반 무늬가 어, 이쪽으로는 아주 이쁘게 화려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쪽 촉은 좀 잘린 부분도 있는데요. 자, 지금 현재 두 촉이에요. 두 촉인데 한 촉은 이렇게 잘린 부분이 있고, 그 다음에 한 촉은 아주 깔끔하게 아주 또 이쁜 모습을 보여줍니다. 자, 종자목을 한번 키워보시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두 촉입니다. 가운데 벌브가 하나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. 그리고 자마가 약 세 개 정도가 있습니다. 두 촉에 자마 약 세 개 있고 벌브도 하나 있고 칠 점 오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오고요. 자, 이쪽 잘린 입장 이쪽으로는 약 한 사이즈가 한 십일 점 오 정도까지 나옵니다. 자, 종자목을 한번 키우셔가지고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미금 이 삼반류가 그렇듯 한 서너 촉 돼가지고 어, 세력이 좀 붙으면 아주 화려한 그런 모습을 보여지는데요. 자, 종자목 명품의 삼반 미금. 자, 미금 이 번입니다. 미금 뿌리입니다. 두 촉에 벌브가 하나 있고 자마가 약 세 개가 있는, 자, 미금 뿌리입니다.
색감이 아주 화려한 서반중투입니다. 굉장히 아름다운 색감을 하고 있는데요. 자, 서반중투 아주 화려합니다. 굉장히 화려한 서반중투인데요. 자, 이것도 역시 한 다섯 촉 정도를 만들게 되면은 아주 환상적인 그런 작품이 될 걸로 이렇게 기대가 되는 품종인데요. 아주 색감도 화려하고 무늬도 빼어난 이쁜, 자, 서반중투. 자, 종자목을 한번 키워보시고요. 한쪽에 자마가 약 세 개 정도가 있습니다. 십구 점 오에 폭이 약 일 센티미터 전후가 나오는 화려한 서반중투. 자, 아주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자, 굉장히 이쁘죠? 색감도 아주 뛰어나고요. 잎폭도 넓고, 자, 무늬도 화려한 서반중투. 자, 한 촉이지만 자마가 약 세 개 정도가 있고요. 잘 배양하셔가지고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서반중투 삼 번입니다. 서반중투 뿌리입니다. 한쪽에 자마가 약 세 개가 있는 서반중투 뿌리입니다. 홍마담 뿌리입니다. 홍마담, 아주 화려한 적홍빛 화색이 아름다운 홍화인데요. 타원형의 풍만한 화형의 적홍빛 화색이 화려하게 잘 발현되는 홍화로 두터운 화육과 단정한 화배의 봉심이 단정한 홍마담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아주 좋은 품종이라 할 수 있는데요. 자, 홍마담 종자목을 한번 키워보실 거를 추천드릴 수 있는 아주 좋은 품종이고요. 자, 적홍의 홍마담이고요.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. 십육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오는, 자, 적홍의 화색이 아주 아름다운 홍마담이고요. 자, 홍마담 사 번입니다. 홍마담 뿌리입니다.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는, 네, 홍마담 뿌리입니다. 자, 유향종 두화입니다. 자, 얼마 전에 꽃대 달린 걸 몇 개째 판매한 적이 있었는데요. 아, 전화가 많이 오셔가지고, 아, 꽃대를 단 거는 자, 다 판매가 됐고 꽃대 없는 걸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중국에서 온 유향종 두화고요. 한번 또 배양하시면서, 어, 그래도 촉수가, 어, 전진촉까지 포함해서 총 네 촉이니까요. 어, 배양하시면서 꽃대 달면 또 향기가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꽃과 함께 향기도 굉장히 좋은 향이 있으니까 한번 같이 꽃과 향기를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네 쪽짜리 유향종 두화고요. 십칠 센티미터에 일 점 일 전후까지 나옵니다. 자, 유향종 두화. 자, 두화는 오 번입니다. 유향종 두화 뿌리입니다. 네 쪽짜리 두화 뿌리입니다.
호피반입니다. 상당히 고가에 거래가 되는 그런 호피반인데요. 자, 어, 지인분께서 이렇게 배양하시던 개체인데, 아, 굉장히 비싸게, 어, 거래를 했던 그런 호피반인데, 우연히 또 어떻게, 어, 제 손에 아주 또 좋은 가격에, 어, 들어오게 돼서 또 이렇게 올리게 되는데요. 어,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색감도 굉장히 우수하지만, 어, 엽성도 괜찮고 해서 한번, 어, 배양하시는데, 어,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종자목이고요. 아주 좋습니다. 자, 세력 붙으면은 엽성도 좋은데 지금도 아직 엽성이 괜찮은 편입니다. 자, 늘어지지 않은 그런 엽성을 보여주고 있고요. 자, 발색이 아주 화려하게 되어 있습니다. 색 대비가 아주 이쁜, 자, 호피반이고요. 자, 종자목으로 충분한 그런 배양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쁜 호피반이고요. 한 촉입니다. 신화도 하나 있고요. 십사 센티미터에 영 점 사 자루가 나옵니다. 자, 아주 이쁜 호피반. 자, 호피는 육 번입니다. 호피반 뿌리입니다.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호피반 뿌리입니다. 자, 또 좋은 품종이죠. 천상입니다. 자, 본 천상 같은 경우 저렇게 금계열의 산반녹호로 아주 이쁘게 터져 있는 상태인데요. 자, 이 개체 같은 경우는 금계 산반녹호가 터져 있는 상황에서 또 거기에 또 꽃을 달게 되면은 아주 아름다운 원판에 황산반화가 개화가 되는 품종이죠. 그래서 인기가 좋은 그런 품종이고요. 자, 또 다양한 무늬 발전을 보이는 개체라 또 인기가 있는 비결 중에 하나라 할 수 있는데요. 자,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아름답게 금계열의 산반녹호로 아주 이쁘게 잘 터져 있습니다. 자, 제가 이 종자는 딱 한 종자로 이렇게 배양을 하고 있는 개체인데요. 자, 다양한 무늬 발전을 보여줍니다. 자, 무지에서도 이렇게 잘 터져 나오고요. 자, 호, 산반 다양하게 무늬 발전을 보이는 그런 개체인데요. 자, 이 개체 같은 경우 굉장히 아름답죠. 자, 이렇게 금계 산반녹호로 잘 터져 있는 상태고요. 지금 이 개체 같은 경우 지금 한쪽에 자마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십칠 점 오에 영 점 칠팔 전후가 나오고요. 자, 천상 엽에도 되고 화외에도 되는, 자, 천상 칠 번입니다. 천상뿌리입니다. 한쪽에 자마가 두 개 있는 천상뿌리입니다.
자, 이번에도 천상입니다. 자, 이 앞에 천상하고 같은 품종이고요. 자, 딱 앞에는 화려하게 무늬가 잘 터져서 나오고 있는데, 자, 이 개체는 무지처럼 나왔는데 끝에 산반이 걸려 있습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끝에는 산반이 있고요. 자, 같은 종자예요. 어, 그래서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제가 어, 웬만하면은 다 이렇게 배양을 하는 개체인데, 이렇게 또 약간 이렇게 흠 조금씩 있습니다. 점은 있어서, 자, 이거 찍고 음, 약 처리할 거고요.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살짝 이렇게 보이는 부분들이 있는데, 자, 그 나머지는 뭐 전반적으로 음, 다른 데는 별 큰 저기는 없는 걸로 보여집니다. 아무튼 종자목을 한번 어, 이것도 키워보실 걸 추천드리고요. 자, 앞에 천상 같은 경우는 아주 무늬가 또 이렇게 이쁘게 터져 있어서 가격대가 좀 있지만은, 이거는 이렇게 산반만 끝에 걸려 있는 상태라, 자, 그래도 앞에 거보단 가격이 좀 저렴하겠죠. 자, 같은 종자니까요. 종자목을 한번 키우면서, 자, 앞에처럼 한번 터트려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같은 종자입니다. 천상 같은 품종이고 같은 모축에서 다 분주가 된 그런 상태고요. 자, 무늬 발전을 잘하는 그런 개체라 어, 저도 이 종자는 꼭 가지고 가는 그런 종자입니다. 어, 몇 촉이 더 있어서 이렇게 어, 선을 보이게 됐고요. 자, 천상 종자목을 한번 추천드리고요. 한쪽에 자마 하나 있고 십삼 점 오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옵니다. 자, 천상 팔 번이었습니다. 천상뿌리입니다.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는 천상뿌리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덟 가지 품종을 다 소개를 시켜드렸고요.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문자나 전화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